안녕하십니까. 대장항문외과 대장장인 한윤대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오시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부터 대장암으로 외래를 처음 내원하시는 경우 진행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 본원에 오시는 분들은 타병원에서 대장암 진단을 받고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단을 받고 오시는 경우는 진단받은 병원에서 대장내시경 사진 및 결과지, 복부 그리고 흉부 CT 사진 및 결과지, 주로 이거는 CD나 그 종이로 된 결과지 두 가지를 같이 갖고 오시는 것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조직검사 슬라이드 및 결과지, 이 세 가지를 지참해서 오셔야 합니다. 이 중에 있는 것만 챙겨 오셔도 사실 되기는 하고요. 없는 거는 본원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은 진단을 받지 않고 의심된다, 대장암이 의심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아직 확진은 아니지만 의심되는 상황이라 마찬가지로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의 결과가 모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보다 정확한 진단 및 치료 방침을 결정할 수 있겠습니다. 세 가지 검사가 모두 충족되지 않았을 시에는 관련 검사를 본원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타병원에서 갖고 온 결과가 있다고 하더라도 소위 말하면 징검다리도 저희가 두드리고 건너듯이 재판독, 재검사 결과에 대한 확인 등을 시행하게 돼서 그 병원 결과가 이렇다고 하였는데 저희 병원에서 또한 같은 결과를 보이는지에 대한 소위 말하면 재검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외래에서 이런 정보를 갖고 오셨지만 최종 치료 방침의 결정은 이번 외래가 아닌 다음번 외래에서 결정을 해드릴 수 있게 됩니다. 정리해드리면 타병원에서 갖고 오신 검사 결과들이 있다 하더라도 본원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필요하고요. 혹시 이런 검사 결과가 없다고 하시면 본원에서 촬영하거나 검사를 해야 되는 일정 시기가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검사 결과를 최대한 진행한 후에 두 번째 외래 예약을 잡아드리고 그때 병에 대한 치료 방침을 결정하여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 결과가 전부 충족된 후에 두 번째 외래를 저희가 예약을 잡고 오시게 되면 수술을 하게 되거나 혹은 항암 치료를 하게 되거나 크게는 그렇게 두 가지 갈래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수술을 하게 된다면 수술 집도의의 수술 스케줄 상황 및 operability라는 것이 있는데 그 부분을 고려하여 수술 일정을 잡게 되고요. 항암 치료 등으로 다른 치료를 고려하게 되면 그런 치료를 담당해 주시는 또 다른 전문 의사 선생님께 연결을 해드려서 그쪽과 외래 예약을 통하여 항암 치료 혹은 방사선 치료 등등 다음 치료에 관련된 교수님을 만나 뵙고 치료 일정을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갖고 오신 많은 검사 결과들 중 혹은 못 갖고 오셨다면 저희 병원에서 진행하고 그 결과를 모두 종합하여 치료 방침에 대한 결정을 듣는 외래가 이 다음번 외래가 되겠고요. 그 두 번째 외래 이후 진짜 제대로 된 치료를 시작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걱정이 많으실 텐데 너무 마음 쓰시지 마시고 괜히 긴장하고 계속 걱정만 하셔도 일상생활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검사 결과가 나와야 수술을 할지 항암 치료를 할지 이런 부분들이 결정되는 건데 어차피 검사 결과에 따라 나오는 거니까 마음 너무 조마조마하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 외래 때 좋은 결과 말씀드릴 수 있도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대장장인. <laughs>